다음 그림과 같은 전개도에서 JI와 만나는 모서리가 아닌 것은 그랬네요. JI 여기 있네요. 자, JI 색이 좀 다르죠? 자, 이거와 만나는 모서리 찾아야 되는데 얼핏 보기에 여기 있어요. 그렇죠? 그런데 이것만 생각하면 안 되고 JI와 완전히 겹치는 모서리도 찾아야 됩니다. 자, 찾기가 쉽진 않은데요. 먼저 얘를 조립하면 이렇게 정육면체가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를 밑변으로 두면, 얘를 밑면으로 두면, 자, 얘는 어떤 모양이 될까요? 자, 여기가 FG라고 한다면 얘는 이쪽 벽이 되겠고요. 이 친구는 이쪽 벽이 되겠고, 여기가 되겠죠. 그렇죠. 따라서 이 친구와 만나는 모서리는 이렇게 4개가 나올 겁니다. 자, 4개 중에 5개 중에 아닌 걸 찾는 건데요. JI와 완전히 겹치는 걸 하나 찾아야 돼요. 자, 어떤 게 가능할까요? 얘는 이게 되겠고요. 자, 이 친구는요? 얘는 지붕이 되겠고요. 얘가 이 앞면이 되겠네요. 앞면. 자, 앞면인데 앞면에서 이 BC와 얘가 겹치게 되겠네요. 이해됐어요? 네, 찾기가 쉽지 않아요. 이 모양을 상상해 보시면 됩니다. 따라서 BC와 만나는 모서리, 자, 만나는 모서리 여기 또 있죠? 여기, 여기, 여기 또 있네요. 자, 이거 아닌 거 찾으면 돼요. 먼저요, 얘 맞고요. HI 맞고요. MH 얘는 아니네요. CD 맞고요. AB 이 친구도 맞네요. 결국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찾아봐야 됩니다.